네, 반갑습니다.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 전원생활 박사입니다. 저는 오늘 양평군 지평면 월산리라는 데 나와 있습니다. 457평 되는 아주 넉넉한 토지를 볼 건데요. 여기는 주변 환경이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주변 환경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이제 우리 토지 좌측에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여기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한 거의 1000여 평 정도 되도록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데고요. 이쪽 뒷산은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저 뒤쪽으로 주택이 한 채가 있고 저 안쪽 산 밑에 또 한 채가 있습니다. 네, 요쪽은 주변으로 주택이 띄엄띄엄 흩어져서 세 채만 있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입니다. 타인 간섭을 전혀 받을 일이 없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거의 틀림이 없겠습니다. 오늘 만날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답으로 돼 있는데 흙을 좀 많이 돋궈 가지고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원래 이쪽이 이제 푹 좀 꺼져 있는 논지역이었는데요. 흙을 좀 많이 돋우어서 이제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이고, 현재도 호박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제 겨울철이 됐기 때문에 다 수확이 끝난 그런 상태인데요. 토지 모양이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지금 거의 직사각형이고요. 이쪽 저 차량 보이죠? 이런 종방향으로 한 40m 정도 되고요. 이쪽 주택 있는 쪽에서부터 해가지고 저 전주 있는 데까지 저 형방향으로가 한 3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두 분이 나누어 사용해도 참 좋을 토지로 보여집니다. 부지 경계는 비교적 명확한데요. 좌측은 저쪽 이미 이제 울타리가 쳐져 있고요. 뒤쪽은 이쪽 좌측에 전주, 앞쪽 전주 보이죠? 저기 전주에서부터 저쪽 전주 있는 데까지가 우리 토지 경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인데, 이쪽이 앞쪽으로도 개울이 흐르고 우리 토지 우측으로도 아주 맑은 물로 수량도 꽤나 풍부한 개울이 흐릅니다. 그래서 이쪽 개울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더 좋은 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개울은 또 별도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이제 앞쪽이에요. 앞쪽인데 이게 지금 묵혀 있는 여기는 하천부지입니다. 하천부지고요. 요 앞쪽에 보면 3년 전에 양평에 큰 비가 왔을 때 일부 쓸어 내려간 그런 곳이 있는데, 요건 거의가 다 하천부지에 해당이 되는 곳입니다. 하천부지에 해당되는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토지의 진입은 저쪽 뒤쪽 전주, 뒤쪽 전주 있는 쪽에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쪽 앞쪽에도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진입로가 만들어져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쪽 좁은 구간에 암거를 설치해서 앞쪽에서 바로 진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돈 들어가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입지 여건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예, 여기는 이 도로 1차선 도로 안쪽에 뭐 사람 사는 데가 없으니까 거의 차량 통행 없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2차선 도로부터 한 800m 들어와야 되고요. 버스 정류장도 그 한 800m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지평역하고 한 3.5km 차량으로 한 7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지평면 소재지, 여기 이제 농협이라든지 뭐 하나로 마트, 시장, 각종 식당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인데요. 요까지는 한 3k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생활 인프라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가면 800m만 가면 바로 월산 저수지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낚시나 여가 활동하기에도 좋은 그런 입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쪽 그 개울을 한번 보고요. 이 앞쪽하고 우측에 이렇게 개울을 접하고 있는데 이쪽 하천 부지 면적이 다 국가 부지인데 면적이 상당히 넓게 그렇게 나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동절기 갈수기인데도 수량이 지금 상당히 풍부하고요. 이렇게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뭐 오염원이 위쪽으로 없으니까 물이 맑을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쭉 넓게 앞쪽하고 우측에 개울을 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물을 우리 토지 내부로 끌어들여서 토지에 연못을 만든다든지 수변 공원을 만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가 굉장히 잘생겼고요. 내부도 깔끔합니다. 거의 흠잡을 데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일부에는 이제 2단으로 약간 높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원래 토지 주인께서 이쪽에 주택을 지으려고 조금 높여 놓았다고 해요. 주변이 사방이 이렇게 쫙 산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공기 좋고요. 자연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나무가 다 옷을 벗었는데도 굉장히 자연환경이 좋습니다. 네, 이쯤에서 이제 방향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네, 요 방향이 남서향 방향입니다. 남서향 방향으로 앞쪽에 이제 바다고 뒤쪽에 나지막한 야트막한 산을 바라보면서 잘 트여 있어요. 예, 남서향 방향, 방향도 나쁘지 않죠. 네, 진입도로까지 바로 가서 진입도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진입도로 입구까지 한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쪽 아래쪽은 거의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으로 아주 잘생긴 모양새를 갖추고 있고요. 여기 전주하고 이 울타리 사이 폭은 한 4m 정도 충분합니다. 이쪽에서 저 뒤쪽 전주 있는 데까지 여기로 진입을 하면 됩니다. 이게 다 우리 땅입니다. 도로 지분이 아니라 한 필지 땅 안에 들어와 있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로 진입을 하게 되면 되고요. 만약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앞으로 도로를 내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이쪽은 뒷집으로 들어가는 이제 도로가 되겠고요. 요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면 됩니다. 우측에 있는 산은 국유도로 산이고요. 이쪽에 국유 도로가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출입에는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네, 우리 토지에 대해서 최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지가 가격이 상당히 좋게 나왔는데요. 평당 지금은 40만원입니다. 원래 60만원 나왔던 토지인데 40만원, 전체로는 1억 8,300만원입니다. 만약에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정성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 주십시오. 앞으로도 더 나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삼성부동산 전생활 박사였습니다.